이게 잠깐만. 아, 내가 그런 말을 했어?
잘 다스리고 있는데,
잘 다스리고 잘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 뭔 놈의 내가 관아에 있으면 독침이 이렇게 날라와.
그렇지. 독침이 날라와요.
독침이. 내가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어.
어허, 이런 이런. 예예.
이방아, 그 범인을 왜 못 잡는 거야, 왜?
아니 이게 독침이 너무 조그맣기도 하고 지문도 없고 독침이 언제 날라오는데 그래요? 어떻게 날라오는데?
밥 먹을 때나 잘 때나 심지어 화장실에 있을 때도 날라와.
예. 예.
화장실에.
많이 날라와요?
많이 한 주먹씩 날라와?
근데 하나도 안 맞아요?
하나도 안 맞지?
다음에 이렇게 던져볼까?
야, 너가 너니?
예예예. 아유 누가요? 아니 이렇게 던지면은 위험하겠다 싶은 겁니다. 이렇게 던지면 위험하겠다.
그러니까 나 호위무사를 좀 뽑아야겠다.
호위무사요?
나를 24시간 지켜줄 수 있는 호위무사가 필요해.
아유 사또 근데 저기 지난주 연휴였잖아요. 연휴날 사또 연휴라고 기생 끼고 막 계속 술 먹었잖아요. 저희 재정이 조금 모자란데.
얼만데?
예?
얼마 있어 지금 재정? 얼마 남았니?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 어제도 그거 석가탄신일이었죠. 지난주에 연휴 내내 애들 기생 끼고 놀고 선물해주고 그래가지고 저희 지금 한 3냥 남았는데.
세냐?
예예.
아, 세냐?
3냥 괜찮을까요? 그냥 얘대로 하십시오. 왜? 사또 얘네들 얼마나 믿음직해요. 우리 포졸 애들 키 얼마나 크고 콘치라고.
나 얘네 때문에 더 불안한 거야. 더 불안해요.
뭐가 불안해?
특히 얘.
오늘 얘 합시다. 얘. 오늘 얘로 합시다. 사또 얘로 해요.
오늘 얘로 할까? 너 이리 와보고.
너 일로 와봐. 너 이럴 때만 보조 김개똥이지?
너 왜 갑자기 얼굴이 빨개져?
너 내 고충을 알겠냐? 다 하고 있어 이놈 아주. 내 고충을 알겠냐?
너! 사자성어를 하나 내볼게. 알았어.
사자성어 생각나는 거 있으시오?
어?
야, 마부작침 어렵다.
마부작침! 좋다.
마부작침.
마부작침.
마.
마, 무슨 마야? 말마.
그렇지.
부. 뭐? 아, 불이할 때.
새 부리할 때 부. 새 부. 작. 작.
작.
작다.
작다 할 때 작.
침, 침. 요거 독침할 때 침.
아, 저기. 그 네 개를 합치면.
말이랑 불이랑 작은 거랑 침이랑 해봐.
아, 합쳐봐.
말이 입이 작으면 침을 쏜다. 말이 입이 작으면 침을 쏴. 사또 마부작침이 뭐예요?
마부작침. 마.
마, 말마,
말마. 왜? 말마. 부.
부,
아닐부. 작. 작. 어?
지을작, 지을작 그래.
뭐라고? 지을 작이야?
그리고 침,
침, 침대, 침대 침.
카테침, 퇴침. 아, 근데 나 진짜 마부자침 생각이 안 나네. 뭘 마부자침 뭐였지?
그 마부자침이 뭐요?
어,
너 해봐.
해봐. 마부자침 뭐야?
도끼를 침으로 만든다는 뜻으로 오래오래 가라고 이래 가라고. 나 이제 바보 아니야.
오빠.